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대왕 닭다리 먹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칠면조다리죠. 일명 공룡다리라고도 불리는 이 어마어마한 닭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콜라를 좀 따라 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리잔을 다 깨먹은 관계로 여기다 따라 먹도록 하죠. 설거지하다가 다 깼어요. 그럼 일단 콜라부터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히는 소리 정말. 이 소리는 언제 들어도 아, 너무 좋아. 그럼 목도 축였겠다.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하죠. 훈제. 와, 살코기 봐. 와, 어마어마하구만. 제가 이걸 그냥 먹을 리가 없겠죠. 그래서 소스를 준비했습니다. 아, sweet chili 소스! <coughs> 오, 아, 어마어마하구만. 다 먹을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배부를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다 먹어보도록 하죠. 와, 뭔가 비릴 줄 알았는데 전혀 비리지 않아요. 저는 막 이걸 비릴까봐 뭔가 딴 거를 해야 되나? 아니면 양념을 정말 해갖고 아니면 튀겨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해갖고 약간 고민을 했었는데, 오, 그냥 먹어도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엔 허니머스타드 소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허니머스타드 소스입니다. 와, 이래야 어디 가서 닭다리 좀 먹었구나 말을 할 수 있죠. 와.
약간 느끼하니까 콜라도. 생각했던 것보다 살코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거징! 와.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이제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조금 먹는 것도 있고 요즘 다이어트 하느냐고 조금 먹는 것도 있는데 닭다리 하나를 먹기도 이렇게 힘들 정도로 양이 많을 줄은 몰랐네요. 그럼 전 다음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맛있게 먹었네요. 이따가 또 먹어야 되겠어요. 약간 소화가 되면. 그럼 안녕. 약간 더럽지만 안녕.